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위원장에 당선되셨습니다.
네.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소감과 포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시죠.
일단 우리 당원들께서 앞으로의 2년간을 저에게 맡겨주셨는데 제가 당원들이 중심이 돼서 승리하는 충북도당 꼭 한번 만들겠습니다.
2년간 이제 충북도당을 이제 이끌고 가실 건데 앞으로 어떻게 이제 충북도당을 운영해 나가실지에 대해서. 네, 좀.
충북도당을 좀 변화시키고 혁신하는 이런 일에 좀 집중할 생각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당원들을 좀 더 많이 만나러 다닐 생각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인적 쇄신을 통해서 당 분위기를 좀 쇄신하려고 합니다. 주로 출마를 생각하는 분들, 또 그런 어떤 정치적 욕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앞으로의 2년 동안을 잘 도당 활동을 통해서 활용을 해서 2년 후에 있을 지방선거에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걸러진 분들이 당원들이 참여하는 형식의 어떤 당원 주권 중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당원들이 참여하는 경선 방식을 통해서 후보가 되고, 제가 그랬던 것처럼, 제가 당원들에 의해서 당선이 된 것처럼 그렇게 해서 당원들의 당심이 발현된 후보들이 2년 후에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제 지방선거 좀 말씀하셨는데 이 충북은 사실 뭐 좀 어쨌든 지형이 좀 나뉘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좀 뭐 그 국민의힘 강세 지역도 있고 민주당 강세 지역도 있고 그런데 2년 후에 지방선거를 승리로 이끌기 위한 전략이 있다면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기본은 청주에서 이기는 게 목표입니다. 청주시장을 이기면 충북도지사를 이길 수 있고, 지금 중부상구는 전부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옥천도 민주당이고, 거기다 보은까지 이기면 청주를 둘러싸고 있는 거의 모든 지역은 다 승리를 하는 것이라, 그런 거를 기반으로 해서 충주와 제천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음. 지방의회법 제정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간략하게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기형적이라고 보이는데요. 예컨대 지방자치단체장이 예산 편성권의 전부와 또 인력 수급을 위한 어떤 인사권의 전부, 그리고 심지어는 입법권까지 가지고 있는 무소불위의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회가 할 수 있는 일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부수적인 일만 하게 하는, 그래서 결국은 지방자치법 안에 있는 일부 법안 문구에 불과한 이런 상황으로 되어 있어서 주민들이 참여해서 그 행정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굉장히 좀 불완전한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지방의회법을 제정을 함으로써 지방의원들과 지방의회의 어떤 민의의 전당으로서의 의회를 복원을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런 점을 통해서 풀뿌리 민주주의가 구현되는 그 상황 속에서 지방자치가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제가 행안위에 소속돼 있고 최근에 이제 필리버스터까지 여당에서는 진행을 했는데 25만 원
네. 25만 원이죠. 네네.
재난지원금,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생활 속에서 도움이 좀 서민들 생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받아들일까요?
지금 분위기는 민주당이 만든 모든 안들을 거부권을 행사를 하겠다는 분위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결국은 탄핵 마일리지가 쌓이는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이 의회의 어떤 삼권 분립의 정신을 훼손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여야가 합의한 것만 통과를 시키겠다고 하면서 사실상 회의에는 나오지 않는 여당, 소위를 만들려고 해도 소위도 만들어지지 않는 여당, 이런 상태에서 그 합의가 안 되면이라는 단서를 붙인다는 거는 그러면은 그 다수결에 의한 결정을 한 것에 대해서 집행하라는 그런 민주주의 시스템의 제도에 맞지도 않는 그런 궤변이다.
음,
국민들에게 지금 그 정치권도 그렇고 용사는 큰 죄를 지고 있는 거죠. 예. 지금 시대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우면 정부가 나서야 되는데 정부가 뭐 하고 싶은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지금 총선 끝나고 난 이후에 그 어떠한 법도 정부에서 추진하려고 했거나 그 어떤 정책도 추진한 바가 없습니다.
음,
그러면 도대체 뭐 하자는 정부일까요? <laughs> 폭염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손 놓고 대통령은 휴가를 가버리는 이런 황당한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음, 음.
일하려고 하는 국회의 거부권만 행사하고 그게 답니다. 그것도 휴가에 가 있는 상태에서 또 사인하신다는 거 아닙니까? 거부권을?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게?
그럴 거면 내려오셔야죠. 우리에게 모셔야 될 군왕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하는 대통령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렇죠. 음,
좀 속상한 거는 그런 거예요. 여당 국회의원들이 새로 당선된 사람들 아닙니까?
네.
이 정도로 말이 안 통했었던 그 정치 집단이 있었나 싶어요.
음,
되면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오로지 용산에서 시키는 일만 차근차근히 하는 이런 집단적 이런 그 국민 배신 행위를 보면서 국민들은 무엇을 생각을 할까요? 이게 지금 뭐 하는 일입니까, 이게? 대한민국을 얼리 끌고 가겠다는 겁니까? 언론들도 저는 언론이 재정 정상으로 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누구 편이 아니라 국민 편에서 그거를 응징할 수 있도록 보도 태도를 보여야 되는 게 저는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야당이 하는 거를 여당이 막는다는 중간, 그러니까 대립이라는 표현이 이게 무슨 대립입니까?
음, 음,
앞으로 끝간데 없이 그 범죄 행위는 늘어날 겁니다.
음, 음.
맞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역대급이잖아요. <laughs> 어떻게 사도광산 그렇게 됐는데 대통령이 <laughs> 아, 참나 어이가 없어서.
이거 뭐, 이렇게 이제 초선 이제 오셨는데 정치인으로서 어떤 이렇게 이루고 싶은 꿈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노회찬 의원 같은 그런 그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어요.
음, 음.
그 국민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시면서도 위트와 유머를 잃지 않으셨던 또 그 서글서글한 이웃집 아저씨 같은 그런, 이렇게 잘 될까 모르겠습니다.
아, 참.
<laughs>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나 그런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없습니다. <laughs> 하도 말을 많이 해서.
아.
<laughs>